안녕, 난 창빈.
안녕, 난 현진.
안녕, 난 한이. 안녕, 난 한이. 한이 한이.
안녕, 난 이엔. <laughs> 안녕, 난 피직스. 안녕, 난 승민. 다음 다음 다음.
리노 리노 리노.
안녕, 난 리노.
와.
뱅찬.
아. Swag! Oh my God!
뱅찬.
뱅찬. 뱅찬.
Bang에 약간 팝이 있어야 돼.
뱅찬.
뱅찬.
자, 보내자.
그런 사소한 것들에 너의 소중한 하루의 종기폰을 날릴 필요 없어. 그럴 이유 없어. 빨간 불 같은 정색은 멈춰. 네 주변에 멈춰 세우지마 정적 흐르는
찍고 있는 거야?
무슨 아까?
방역이 아니네.
안돼 안돼 안돼.
토커?
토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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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커야.
안녕, 토커야. 토커야, 잘 있었어? 아, 힘들어.
자, 이제 짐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따리를 보면은 제 후드티가 엄청 많아요. 여기서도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없네요. 다른 보따리 있나? 아이고야. 자, 새로운 보따리. 안 입는 거, 안 입는 거, 안 입는 거. 어? 다 안 입는 거네? 다 안 입는 거네요. 네.
요, 안녕하세요, 한입니다. 저는 이제 현진이와 같이 짐을 싸기로 해가지고 저는 짐을 다 쌌어요. 근데 아직 현진이가 봐봐요, 저 계속 저런다니까요. <laughs> 자, 너가 뭘 가져왔는지 내가 심사해줄게. 현진이 머리에 끼고 있는 거 뭐예요?
Hairband.
Oh, <laughs> hairband. Oh my god, that's awesome.
일단 샵에서 받은 그냥 샘플 샴푸 아무거나.
샘샴.
클렌징 폼, 네, 클렌징 저는 밀크를 씁니다.
클렌징 밀크는 뭐냐?
약간은 <laughs> 좀 더 저자극, you know?
약간 저자극.
피부 예민스, you know?
저극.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My night cream.
My night cream.
Oh, this now.
아, 오케이. 그거 혹시 면도기?
No, no, no. 유산균.
유산균. 건강 중요하죠.
Yeah, and some.
Some? What is some?
Awesome.
Awesome. <laughs> Yo, yo, awesome.
Yo, Yeah, awesome.
Yeah.
And You know, 구기자 진액.
And? Oh.
구기자 진액. Why 구기자 진액?
Why 구기자?
구기자 진액. 구기자 진액.
Oh my 구기자.
God.
어, 구기자. 뺨이자. 오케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마지막.
오케이.
안녕.
Oh yeah. Bye bye.
뿌잉. 뿌잉.
안녕하세요, 김승민. 아, 너무 배고파.
<laughs> 바뀌었다. Get lost, 여기 Get out of here. 오, wow. 와, 진짜 신기하다.
솔직히 말.
지금 한입 먹고 있는데요. 아, 배고파.
나 조시카 내 속이 궁금하다.
이거 이런.
야.
사람들은 내가 뭐라 저거.
야. 야.
뭐라 저.
아무나 해배가 빠져나가고 있어. 아, 안녕하세요.
잠시만. 야,
아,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어떠신가요?
기분이요? 끄악! 기분이 아주 끄악하게 좋네요.
끄악! 네, 굉장히 머리가 귀여워요.
아, 진짜? 귀여워?
Yes.
다시 말해봐.
Cute.
귀엽다고?
Cute, bro.
Thank you.
네, 그리고 저는 리허설을 마치고 수트를 입고 찾아올게요.
방찬이 형.
안녕하세요.
V V I N이야.
네? V
V T
I N I N I N I N I N.
언제든 잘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잘할 수 있으니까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여기 곰이 이렇게 손을 잡고 있어.
어머!
근데 먹어버렸어.
분명 여기 있었는데?
근데 먹혀버려. 두 마리가 더 있어.
다 손잡고 있어?
하지만 또 먹혀버렸어. <laughs> 이 보시면 알겠지만 신 거 단계 있습니다.
아 진짜요?
근데 먹혔고요. 네.
아니 안 먹었어.
네. 네. 얘는 친구가 있어요. 네. 네, 상리모은이 있잖아요. 걔네 친구들이에요. 근데 얘네는 팔이 붙어있네요. 이 친구들은 서로 끊어지지 않으려고 손을 잡고 있어요. 네.
누구야? 그게?
몰라? 친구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laughs> 없었어요. 너무 잔인한가요? <laughs> 죄송합니다.
안 돼요. 좀 졸려와요.
안 돼. 여기서 자면 죽어.
여기 아리 안 자거든요.
안 돼.
아직 안 아니, 안 잔다.
자면 안 돼. 자면 안 돼.
안 돼요. 얘 좀 치워봐. 나 시정.
Ready action.
진짜 웃겨. 그루트 씨가 계시네요.
그루트.
I am Groot.
I am Groot.
I am. I am. I am.
I am Groot?
I am Groot.
I am Groot.
I am 어디 있냐?
I am Groot.
I am Groot. Yeah.
아, 폰하지 마.
I am Groot.
폰하면 혼난다.
I am Groot.
I am Groot.
I am Groot.
<laughs> 아, 진짜 잘 따라해.
I am Groot. I am Groot.
<laughs> 아니, 오늘따라 좀 더 다람쥐 같네. 당했다.
나 어디 봐야 돼?
Ready action.
우정을 그리려니까.
와, 진짜 세게 때렸어.
형을 때려?
어?
봤어? 봤어.
봤어?
나 봤어.
맞았어, 동생한테.
못 봤어.
뭐야? 잠시만 눈 감아봐. 잠시만 눈 감아봐. 때려 때려 때려.
네.
지금이야 지금.
안 가봤는데.
아, 아파. 멍들었어.
멍들었다.
승민이는 멍들었어요. 승민이는 내년에 스물인데 18살한테 맞아요.
B에 대해 못 본 걸로.
아이고, 엉덩이가 정말 뜨거워요. 이건 무슨 일인가요? 이거 지금 이게 지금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 누가요 이 한여름에 엉덩이를 따뜻하게 해줬네요.
아이고, 들켰네요.
아, 우리 현진 씨, 네. 형 추울까봐 그런 거죠?
당연하죠. 감기 걸리면 안 돼요.
아, 우리 현진 씨 정말 여기 감동이. 네, 아니요. 아, 정말 뜨거워요, 엉덩이가. 방금 음방을 끝내고 오셨다고요. 오늘 마지막으로 했던 커플링곡 불면증 어떠셨나요?
아, 또 마지막을 또 완곡으로 장식한.
여러분, 그새 또 우리 현진 씨가 우리 형을 위해서 신발로 가려놓은 채로 엉따를 쳐놨어요. 아이고, 현진 씨 이거 못 볼 줄 알았죠, 제가. 어? 이거 못 볼 줄 알았죠, 제가.
알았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방송 현진 씨, 현진 씨 내가 못 볼 줄 알았냐고.
아, 왜 그래요, 형 감기 걸릴까봐.
아, 맞아.
걱정해주는 거잖아요.
얘는 왜 이렇게 귀엽게 먹어요?
이엔아.
왜?
너는 너 뭐야?
나 이엔이.
어허.
신났네.
청진.
염색한 한이.
오늘 렌즈까지 꼈네요.
근데 진짜 만화에서 나오는 캐릭터 같아.
맞아. 약간 게임 캐릭터 같아. 약간 모험가.
근데 진짜 이렇게 잘생겼어.
<laughs> 오늘 그러고 보니까 염색한 사람이 많죠. 한이 형도 염색을 했고.
나는 염색 안 했지만.
진짜 아, 뭐야, 이런 말 해야 되나? 아니, 그러니까 되게 진짜 하늘에서 내려오는 천사된 기분이었어요, 진짜.
오늘 하루 되게 기분 좋은 날이네요.
행복했습니다.
바이.
후회야 후회하지 않아. 조금 지쳤더라도 치킨 먹으면서 웃는 게 즐거울 뿐이야. 음악이랑 춤 하나로 통한 단순한 내 운명.